기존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그 수업의 참여도가 저 스스로는 좀 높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한두 명이 조는 학생들이 생기고 또 깨우고 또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되고 계속 주의 주어야 되고 그렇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다른 학생들의 이목이 분산되게 되고 뭐 이런 과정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사실 학생들이 저한테 하는 이야기는 그래도 다른 학원보다는 훨씬 조는 학생이 적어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데 대한 불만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스마트 러닝을 도입한 이후로 조는 학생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끊임없이 자기가 눌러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되고 또 그 답을 확인하고 자기 점수를 확인하고 다른 학생과의 견제 심리도 있고 이런 그 견제 심리라든가 또는 자기가 계속 문제를 푸는 참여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자기들이 그 수업에 참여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참여하는 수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의 수업이라고 하면 학생들이 참여하건 하지 않건 일방적인 수업이었다면 지금은 반대의 일방적, 다시 말해서 학생들이 일방적으로 수업을 참여한다라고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무대 뒤로 빠져 있고 학생들이 무대에 올라와서 자기들의 수업이 되는 그런 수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